그리고 과거에 김호중 씨를 알고 지냈던 주변 목격인들의 증언도 김호중 씨한테 썩 우호적이진 않습니다. 먼저 과거에 김호중 씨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.
처음에는 주량이 굉장히 <laughs> 많이 늘더라고요. 약도 처방을 받아서 이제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약은 다음 날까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음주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술을 의존하게 되고 그런 나에 대한 이야기들, 나를 욕하고 혐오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깊은 좀 상처가 있는 것 같아요.
강 기자님, 당시 사건 현장에 있었던 목격자들 증언에 따르면요, 김호중 씨가 차에서 내리지 않고, 우리가 또 CCTV 봤습니다만 완전 풀 악셀로 가더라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악셀을 쭉 밟아가지고 엔진 소리가 아주 크게 들렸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현장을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속도를 내기 위해서인데요. 지금 뭐 전 직원, 매니저들의 증언들을 보면 부정적인 멘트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그 부분은 객관적으로 전부 믿을 수 없는 부분이에요. 원래 기획사, 연예 기획사에서 근무하다가 다 떠나게 될 경우에는 좀 좋지 않게 떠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존에 남아있는 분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호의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.
네.
물론 술을 좋아하고 술자리를 종종 가졌고 또 본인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렇다고 매일 술에 의존해서 살한다 그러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김호중이라는 가수가 공연을 하면서 공연을 앞두고 전후로 목 관리도 해야 되고요. 몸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술을 아무리 좋아해도 그렇게 지금 전 매니저가 얘기하듯이 그런 거는 조금 너무 과장됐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김 씨의 전 매니저 증언도 좀 눈길을 끄는데요. 변호사님, 지금 이 얘기입니다. 뭐 술 없이는 김호중은 못 산다. 김 씨가 술을 마실 때면 자리가 끝날 때까지 술 대기를 해야 한다. 술집 많은 번화가에서 김호중이 내리는 경우가 많았다. 매니저가 술 대기했다. 뭐 이런 고충도 털어놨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런 진술도 좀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새로운 내용인데 이전에 이제 근무했던 매니저가 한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전부터 술자리가 좀 잦았다 이런 부분인데 사실상 이전에 뭐 어느 정도 주량을 갖고 있었는지 이전에 술버릇이 어땠는지 이런 부분이 이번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된다고는 볼 수 없겠죠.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그 당일 음주 상태에서 사고를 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고 미조치를 하고 운전자 바꿔치기와 그 밖에 증거인멸을 한 부분들에 대해서만 지금 문제를 삼을 수 있겠지만 이런 추가적인 진술 역시도 전반적으로 보자면 김호중 씨의 어떤 평소 음주 행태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추측하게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